전 세계를 무대로 독도는 대한민국 땅이라는 사실을 전파하고 있는 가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짧게 소개할 만한 그런 가수가 아닌 것 같습니다. 대단한 이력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무려 20년 가까이 뭐 자칭 타칭 독도 가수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독도 사랑의 대명사 가수 서희 씨인데요. 최근에는 국내 최초로 독도 노래사를 연구해서 무려 박사학위까지 받으셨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자, 오늘 10월 25일이요. 바로 독도의 날입니다. 독도가 우리나라 땅임을 선포한 오늘 아주 잘 어울리는 분이 아니실까 생각하면서 오늘의 주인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의 날을 자랑하는 독도 가수 서희 씨 노래로 먼저 만나볼게요. 박수 주세요.
빰빰 빠밤 빰 빠바바바바바밤 빰 빠밤 빰 빰빰 빠밤 빰 빠바바바바바밤 빰 빠밤 빰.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더 이상 외롭지 않은 독도는 우리 땅. 이경 이경 상경 수경 육지를 지키고 해군 공군 24시간 바다를 지킨다. 4,800만 2,300만 남북의 연합군 최후의 한 사람까지 일어나리라. 우리 땅은 우리 땅 우리가 지킨다. 완전 무장 정신통일 근무지 이상 알라. 대한민국 필수 코리아 성스러운 우리 영토. 독도와 강폭구 노려도 데스 도가 도가 우기치 좀마 도가 도가 우기치 좀마. 다같이 독도를 우리 땅 셋넷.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짜라짠짠짠짠짠 짠짠짠.
네, 신나는 독도 노래 신독도는 우리 땅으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아침마당 대구 시청자분들께 인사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가수라고 하지만 노래보다는 얼굴로, 잘생긴 얼굴로 그 34년 차 제14직 가수이며 전 세계를 다니면서 4개 국어로 독도 노래를 독도를 홍보하는 가수 서희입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네, 이럴 때 좀 박수가 막 나와줘야 좀 저도 <laughs> 기가 사는데 무대에서는 제가 방방 뜨는데 앉으면 소심해가지고 제가 좀 많이 박수 좀 부탁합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전해주신 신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는 언제 만드신 겁니까?
예, 예. 이게 2006년도에 만든 노래인데요.
예.
네.
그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가 많이 유행했을 때입니다. 근데 독도는 우리 땅의 가사를 보니까 조금 아쉬워요. 독도의 우리 땅의 근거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청소년들에게 조금 더 깊이 알려주자 그래갖고 우리 그 독도는 우리 땅 박인호 그 작곡가 선생님께 조금 더 집어넣자.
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그 노래를 이제 부르게 됐습니다.
음.
근데 이게 부르고 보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제가 이제 특히 이제 경상북도나 이 대구 쪽에 공연을 많이 와요.
네. 음.
예.
오다 보니까 프랭카드가 전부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걸 우리나라 사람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뭘 저걸 저렇게 많이 거나 했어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야, 이런 노래를 영어로 해야지 외국어로 해야지 이게 외국 사람들이 아는 거지 뭐 우리끼리 맨날 독도는 우리 땅 그러면 좀 이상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돼서 이제 신독도는 우리 땅을 영어로 스페인어로 이제 부르고요.
네. 음.
중간에 이제 독도는 우리 땅은 일본어로 다 이제 그거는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그렇게 하게 돼서 이제 노래를 부르게 됐습니다.
예.
네, 뭐 서희 씨 저희 만난 지 몇 분 되지도 않았는데도 아주 뜨거운 독도 사랑을 저희가 여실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뭐 사실 우리나라 사람이면 누구나 독도가 우리 땅임을 인지하고 있고 독도를 사랑하는데 이렇게까지 푹 빠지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그 처음에 이제 방송에서 레크리에이션을 이제 서울에서 이제 방송을 이제 계속 게임 MC로 이제 출연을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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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이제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이라는 노래를 알죠? 그 2집을 제가 불렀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작곡가 선생님과 같이 전국을 다니면서 역사 노래 부르기 대회라는 걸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한테 하다 보니까 제가 그 전까지는 독도에 대한 문외한이었는데 역사에 대해서 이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이 공부가 저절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청소년들에게 이 노래로 다 이 독도를 가리키는 것이 그냥 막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막 주입식으로 가리키는 것보다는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 독도에 이제 빠지게 됐습니다.
네.
이제.
독도 가수라서 그런지 이름도 범상치 않게 들리거든요.
네.
위인 이름, 위인 이름이야.
서희 장군처럼. 예.
어.
이름은 뭐 본명이십니까?
아니 원래 제가 이제 그 방송에서 서선택 본명 서쪽을 선택한다. 예, 영어로 웨스트 초이스, 약자로 WC.
아. 오, 웨스트 초이스.
예.
예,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제 가수 이제 뭐 레크리에이션 MC로 이제 활동을 했는데 그러다 이제 가수가 됐잖아요.
네네네.
예.
근데 친구들이 저를 공연할 때 가수를 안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왜 나 안 불러? 그랬더니 막 네가 가수냐? MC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이제 이게 뭐 엔터테인먼트 같은 사람은 인정을 안 했으니까 그래서 이름을 바꿔야겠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김구 선생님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얼굴이 김구 선생님하고 비슷해가지고 동그란 안경 쓰고 그래갖고 TV에서 이제 김구, 뭐 김팔 막 이러고 막 나왔었어요.
오.
<laughs> 그래서 이제 김구, 김팔 할까 이러다가 우리의 그 영웅을 제가 함부로 그러면 안 되지 해서 그럼 우리 서씨, 우리 서에는 누가 있을까 했더니 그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우리가 이제 그 일명 서희 장군님이라고 그러죠.
예.
예, 고려의 거란족에게 강동 육지를 되찾아오신 분이 우리 이제 그 직계 할아버지세요. 근데 이제 대부분 서희 장군이라고
오.
아.
그러잖아요.
예.
네.
근데 장군이 아니고 외교관이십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순신 장군은 충무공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우리 그 서희 이분은 장의공이라고 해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만 이 어떻게 역사에서 뭐 서희 장군 그래가지고 전부 장군으로 하는 게 좀 마음이 아파가지고
음. 장군. 음.
음.
서희라는 이름으로 다 이제 하게 됐어요. 근데 서희라는 이름을 딱 하다 보니까 그 성명하게 이름 따라 이게 사람이 간다고 하다 보니까
간다. 음.
네네.
제가 뭐 전부 뭐 고구려, Land of Korea, 뭐 대마도, 뭐 그다음에 또 뭐 이호도, 뭐 맨 이런 노래만 부르게 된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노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방금 들어보니까 노래가 한두 곡이 아니네요.
서희로.
노래 많죠?
예.
음.
14집이라니까요. 거기다가 이게 하나씩 하나씩 낸 거 있잖아요.
우와. 예.
네네.
그것까지 따지면 한 뭐 17곡, 18, 8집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 신독도는 한국 땅은 영어와 스페인어로까지 번역을 해서 부르시는 거 보니까 해외 활동이 많으신가 봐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노래를 만들다 보니까 내가 뜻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아, 외국으로 가야 되겠는데 누가 불러줘야죠.
그쵸.
예.
그래갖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참 제가 좋아하는 말이 두드리면 열린다는 말이에요.
음. 예.
아.
계속 두드리니까 10번 정도 제가 도전을 하면은 9번은 망신당하고 모욕을 당하는데 한 번은 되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그 불굴의 정신을 가지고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이렇게 나라서부터 쭉 다녀갖고 한 20나라, 20회 정도 공연 초청받아서
예.
네.
지금 36회 공연을 했습니다.
오, 해외.
<gasps> 해외에서만.
해외 공연을?
네.
굉장히 글로벌하신데요.
오, 네.
그러면 그 한 번의 선택을 받고 간 그 해외 공연의 분위기, 무대 분위기는 어땠어요?
네.
반응들이?
제가 가면 뒤집어지죠.
아, 예.
왜 뒤집어지냐면 조금 전에 보이셨듯이 저게 노래야?
예.
저게 지금 화내는 거야?
예.
아니 지금 랩하는 거야? 뭐 저런 노래가 있어?
예.
노래 같지도 않은 노래인데 이상해.
오. 예.
그러면서 중독이 되는 거예요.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이제 연결되는 거고 영어 노래도 있고 뭐 막 그러니까 이제 막 이렇게 영어로다도 하고 또 뭐 저 아르헨티나나 이런 멕시코
음. 예. 예. 예.
네.
이런 데 가면 또 Spanish로 하고 예, 그런데요.
예.
야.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근데 솔직히 Spanish를 지금 잘 못 외워요. <laughs> 많이 불러주는 데가 없어가지고 이게 그냥
예.
어려워.
너무너무 길어가지고 그래요.
아무튼 서희 씨 얘기 짧게 나눴어도 열정이 넘치는 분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예.
네네.
이 같은 열정을 바탕으로 올해는 또 독도 노래 연구에 관한 박사학위까지 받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그 제가 이제 그 독도 노래를 이제 그 처음에 이제 가수로 이제 불렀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면 사람들이 이게 독도 노래 부르는 가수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들 보면 뭐 그분들 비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로 다 그냥 독도를 사랑하고 독도가 좋아서 부른 거잖아요. 근데 저는 좀 뭔가 좀 더 깊이가 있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내가 깊이가 있으려면 공부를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찰나에 우리 경일대학교에서 아, 한번 독도 박사 공부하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아니 멀어서 안 가요.
<laughs>
에, 무슨 뭐 거기까지 가려면 차도 얼마고 그런데 내가 뭘 안 가요 그랬더니 그래도 당신이 독도 노래를 그렇게 열심히 활동하는데 이왕이면 학술적으로 더 연구한다면 더 가치가 있지 않겠냐 그래갖고 그 말 들어보니까 정말 감동적인 거예요. 저도 그래서 아 그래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논문 주제는 뭐였습니까, 그러면?
아, 대한민국 독도 노래 50년사 연구.
아.
그 제가 우리나라 최초로 독도 노래 가요사 50년사를 전부 이렇게 제가 정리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최초로 그거를 연구를 하신 거니까 연구하는 과정에서 좀 새롭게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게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네. 그 일단은 제일 먼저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독도 노래하면 독도 우리 땅, 그죠?
그렇죠.
뭐 이거 생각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독도 노래가 몇 곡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장윤정 씨?
한 뭐 서너 곡 정도 되지
<laughs>
그렇죠. 뭐 독도는 우리 땅, 홀로 아리랑 뭐 그 정도죠.
않을까요? 네, 뭐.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창작곡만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193곡입니다.
와, 정말 많네요.
그렇게나 많습니까?
리메이크 곡까지는 800곡.
우와.
대단하죠? 우리나라
엄청난데요?
와.
사람들이 이렇게 애국자야. 예, 대단합니다.
어.
예.
와.
그러면 도대체 최초의 독도 노래는 뭔가요?
예.
그러니까 그 최초의 노래는 그 독도의 섬지기라는 노래가 있어요.
예.
독도의 섬지기 몇 년도일까요?
예. 그 1967년도에 나온 곡인데
와.
어.
제가 그분 그 작곡가 선생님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예.
네.
그래서 선생님 이 노래가 언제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근데 1967년에 나왔는데 언제 나왔는지 자기도 모르겠대요.
예.
네, 그래서 약간 그렇게 이제 기록을 됐는데 그러면 이게 왜 만들었습니까? 그러니까 그 독도의 섬지기가 뭐 특별히 나온 게 아니고 친구랑 술 먹는데 친구가 야, 그 독도라는 섬에 그 어떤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거기서 산대.
어. 네.
이런 얘기를 듣고 어휴, 야, 그 섬에서 그 외롭겠다 해서 만든 노래라는 거예요.
어. 예. 어.
그래서 그러면 그 독도의 섬지기가 누굽니까?
어.
그러니까 몰라요. 그러는 거예요. 그럼 제가 할 일이 뭡니까?
예.
그걸 또 분석해야지.
음.
자꾸 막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독도의 섬지기인 최종덕 선생님이더라 라는 것을 제가 확실히 찾아냈죠.
아. 예.
그래서 그 독도의 섬지기가 우리나라 최초의 독도의 노래로서 독도는 우리 땅보다 약 15년 먼저 나왔고요.
독도 노래. 어.
그러네요.
그 독도의 섬지기 나온 후에 한 1년 후에 그 독도의 엘레지라는 박진아 선생님의 노래가 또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됐어요.
아, 오늘 많은 걸 배우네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 진짜 뭐 두세 곡 정도밖에 생각 안 했는데 193곡.
음. 그러니까. 예.
네네, 예.
와, 근데 혹시 일본에도
네.
음.
독도와 관련된 노래가 있나요?
음?
제가 예전에 그 어느 방송에선가 이렇게 들었어요.
음. 예.
일본의 어느 장관이 일본에서도 독도는 땅 같은 노래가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예.
어.
우리는 없다. 뭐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걸 내가 들은 기억이 나요.
예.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일본 걸 찾을 수가 없으니까 일본에 있는 지인에게 부탁을 했죠.
음.
야, 한번 찾아봐라.
음.
좀 부탁한다. 그랬더니 굉장히 힘든가 봐요. 그래서 한 몇 개월 후에 나왔는데 곡이 세 곡이 나왔대요.
예.
근데
네.
예.
두 곡은 완전 경음악이니까 경음악은 노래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거는 치고 한 곡이 있어요.
어. 예.
그 다케시마 is 뭐야 Japanese territory 이렇게 갖고 딱 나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봤더니 내용이 없어. 그냥 다케시마 is 뭐 그냥 무슨 그러니까 다케시마가 왜 일본 땅이 뭐 근거가 없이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음.
어.
외치기만 하는군요.
그러니까 우리는 독도 노래하면은 우리의 역사도 나오고 애국적인 마인드도 있고 대중적인 사랑하는 마음도 있고 막 섞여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우리나라를 이제 대개 이제 얘기할 때 우리나라의 독도는 고유적, 옛날 고유부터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대한민국의 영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예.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건 거기 하나 문화적 영토이기도 하다.
음.
그거를 제가 이제 주장하는 거죠.
음.
아, 이 독도를 문화적 영토로도 열심히 온 나라에 알리고 계신 우리 독도 가수 서희 씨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 저는 독도를 딱 한 번 가봤는데도 그때 기분을 잊을 수가 없거든요. 왠지 좀 자주 가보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많이 갔죠.
어.
한 10번 갔습니다.
몇 번이나 가보셨어요?
예.
10번.
<gasps>
네.
어.
오, 들어가기 되게 어려운데.
그중에 기억에 남을 만한 방문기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입성하기 어려운데.
저는 일단 그 독도를 가면은 몇 번씩이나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제가.
파도가 심했나요?
그게 아니라 심장이 터져서 감동적이라.
아.
아.
<laughs> 가슴이 벅차서.
아, 이 독도만 보면 가슴이 막 그냥 아, 막 이래요.
네.
예.
근데 저만이 아니고 이렇게 같이 간 분들 보면 전부 애국자야.
어.
거기 계신 분들이 정말 감동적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의 그 기운이 항상 독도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만 같아라.
네.
음.
그렇다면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행복하고
아.
음.
최고의 대한민국에 대한 자긍심을 갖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말 이 독도는 우리 국민들을 하나로 만드는 정말 뭐 정파적, 뭐 종교적, 학벌적, 남북한, 뭐 지역적 그런 갈등이 많은데도 어떤 사람도 독도에 대해서만은 모두가 하나야.
음. 어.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어.
독도에서
지금 혹시 이건 독도에서 노래 부르고 있는 장면인가요?
네네, 예, 예.
와.
와, 이건 정말 독도에서 독도 노래를 부르는 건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죠.
음.
정말 행복한 게
예.
네.
예.
저는 사실 이렇게 아무래도 좀 이제 체력이 좀 딸리고 그래갖고 굉장히 힘들어요.
음.
그런데 이 독도 노래를 부르고 막 이러면은 지가 살아서 아팠던 것도 싹 가시고 더 팔팔해집니다.
독도가 약이네요.
야.
네네, 예.
<laughs> 지금은 이거 어떤 무대입니까?
아, 이거는 울릉도에서
예.
아.
매년 2월 22일 날 그 일본 독도의 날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일본 말로는 다케시마의 날이라고 하는데 내가 자꾸만 다케시마, 다케시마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 생각할 때는 어?
예.
다케시마가 일본 땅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예예.
그러니까 저는 죽어도 일본 독도의 날이다.
음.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독도에서 제가 지금 울릉도에서 그 우리 울릉도 주민들하고 같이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문화적 공연.
정말.
네.
이렇게 독도를 사랑하는 마음을 저희한테 다 얘기해 주셨는데 전 좀 걱정이 되는 게 독도를 누가 홍보하라고 돈을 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네네. 예.
자발적으로 하고 계신데 그 비용 충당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한마디로 뭐 거지죠, 뭐 거지. <laughs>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맨날 이렇게 얘기하면은 전부 재능 기부를 하라 그래요.
예.
전부.
어.
그러니까 이 관공서나 이런 데서는 그래도 이제 정상적인 거를 다 이렇게 지불해 주는데 단체들은 전부 훌륭하십니다.
지불하죠. 네.
그럼 너무너무 기분 좋아.
예.
대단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영웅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런데 개런티는 얼마죠? 그냥 와서 밥이나 먹어요. <laughs> 뭐 그건 좀 지나친 얘기고 어쨌든 이렇게 전부 이렇게 재능 기부를 많이 하라 그러는데 제가 판단해서 정말 여기는 순수한 독도 단체다 하면은 제가 기꺼이 갑니다.
<laughs> 아이고. 예. 어. 음. 음. 음.
예.
근데 이제 어떤 이제 다른 의미가 있고 그럴 때는 제가 거절하죠.
음. 어쨌든 이거 공연의 어떤 수익 사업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그만의 어떤 나만의 어떤 보람, 내가 이렇게라도 독도 사랑하는 의미를 좀 보여주고 싶고 알리고 싶고 이런 건데 가장 좀 보람이 있을 때가 언제일까요, 그러면?
그렇죠. 예, 독도는 주로 그렇죠. 예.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그 어떤 적이 있었냐면 LA에서 공연을 딱 했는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 두 분이 이렇게 저를 이렇게 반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음.
그랬더니 자기네들이 지금 아침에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되는데 예전에도 제가 이제 LA를 몇 번 갔으니까 그때도 보니까 서희 씨가 와서 보니까 너무너무 좋았다.
음.
그래서 서희 씨가 이번에도 한다 그래서 그거를 보려고 왔다.
어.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서 잠깐만 기다리더니 가방에서 뭘 꺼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야, 이거 한 1,000불 주는 거 아니야?
예.
속으로 막 이랬는데 사탕을 딱 꺼내는 거예요.
예.
알사탕을.
어.
그리고 내가 깜짝 놀라, 이거 뭡니까 했더니 아, 이거 내가 이 마음의 선물인데 하는데 가슴이 찡하고 진짜 뭉클해졌어요.
예. 음.
제가 뇌물을 바란 건 아니지만 이 사탕 하나가 정말 저에게 주는 의미는 너무너무 내가 감동적이어서 내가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정말 내가 나한테 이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보다도 나를 위해서 행복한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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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었습니다. 예.
예.
그럼 앞으로도 이 활동을 계속 이어가시겠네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이 송해 선생님이에요.
예. 예.
음.
그분이 90세가 넘도록 현역으로 활동하셨잖아요.
예.
사람들 저보다 맨날 아 이제 후학들 양성해야 되지 않느냐 맨날 그러는데 아니 내가 이렇게 뭐 건강하고 팔팔한데 열심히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자긍심을 외국인들에게 심어주고 또 우리 청소년들에게 독도에 대한 강의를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재밌게 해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저는 제가 살아있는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체력이 닿는 데까지 그걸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독도 가수로서 오랫동안 활동하려면 건강 관리도 잘하셔야 되고 목 관리도 잘하셔야 될 텐데 뭐 따로 노력하는 거 있습니까?
네. 그쵸.
아, 일단은 이제 건강 관리니까 운동은 이제 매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뇌가 이제 뇌세포가 말랑말랑해져야 제가 이제
네.
그렇죠.
계속 이렇게 살아날 수가 있잖아요.
예.
이 나이가 들면 잠깐 굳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말랑말랑하려고 그냥 매일 영어 공부를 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할 때
음.
오.
꼭 그 이어폰을 끼고 그다음에 영어 뭐 중요한 거는 오늘 다 외웠어도 또 조금 지나면 한 10분 지나면 다 까먹어.
예.
근데 그래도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하고 또 뭐 하고 또 그러면서 또 일부러 이렇게 많은 이제 다른 분들의 좋은 강의도 듣고 또 저도 막 강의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가능한 한 이제 이렇게 모든 것이 몸도 이 뇌도 부드럽게 이렇게 해야만 제가 충분히 그 나이가 들어서도 많은 분들에게 존재의 이유를 느낄 수 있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아마 아침마당 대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서희 씨의 긍정적인 기운을 많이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독도를 사랑하는 가수 서희 씨 앞으로의 계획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일단 오늘 끝나자마자 국회에서 이제 공연이 있고요. 내일부터는 제천에서 그 독도 퀴즈왕 대회하고
네.
오.
그다음에 이제 그 퍼즐왕 대회 그 진행을 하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제천에 있는 지적박물관에서 저희의 논문 대한민국 독도 노래 50년사에 대한 모든 자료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음악적으로 뭐 전부 거를 지금 전시를 11월 10일까지 합니다.
오.
예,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계속 이제 또 이제 독도를 문화적 영토라는 거에 대한 거를 하나 이제 소논문을 좀 하나 이제 쓰고 싶고, 그다음에 계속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몸이 체력이 달 때까지 뭐 공연, 그다음에 우리 청소년들에게 그렇게 노래와 게임과 함께 눈높이에 맞춰서 웃음과 함께 독도 노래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앞으로도 세계를 무대로 대한민국의 영토 독도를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서 주시길 저희 아침마당 대구 응원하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음악과 함께하는 초대 손님으로 저희를 꾸며드렸는데요.
네.
음악이 가진 힘, 또 음악이 가진 선한 영향력이 어떤 건지 새삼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백마디의 말보다 때로는 이 감정을 공유하는 음악이 더 친하게 다가올 수 있다. 뭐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예, 마칠 시간 됐는데요.
네.
마치기 전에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 좋은 음악처럼 언제나 우리에게 밝은 모습으로 함께했던 손지민 아나운서가 오늘을 끝으로 잠시 아침마당 대구를 좀 떠나게 됐습니다.
시청자분들 많이 아쉬워할 텐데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그동안 매주 금요일 아침마다 여러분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저에겐 더할 나위 없는 영광이었고요. 이제는 한 사람의 시청자로 돌아가서 <laughs> 아침마당 대구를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요.
네.
예, 아침마당 대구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laughs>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 아침에 다시 또 새로운 초대 손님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